자, 모두 합장하시고 눈을 다 감는 것이 기도 집중이 잘 되겠죠? 눈에 힘주지 말고 살모시 감고 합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석날 여러분들을 위해서 발원문을 만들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고 구하는 것들 다 성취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 칠석을 맞이하여 한자리에 모여 기도 발원하는 조계사 신도들의 간절한 발원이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다른 삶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르고 숨조차 쉬기 어렵게 만들어 부처님 곁으로 무작정 달려와 눈물만 흘리다 돌아가기도 했고 갈피를 잡지 못해 헤매기도 하였던 조계사 가족들입니다. 부디 오늘의 기도로 조금이나마 힘든 마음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좋은 인연이 나를 보호해주고 저와 같은 소원을 가진 사람과 좋은 자비를 함께할 수 있는 귀한 인연들이 늘 곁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맺어진 인연들을 소중히 여기며 정성을 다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음에는 평화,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한 조계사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기도하는 우리 조계사 가족들도 제목은 다 다를 것입니다. 모두 다른 기도 제목을 품고 있지만 자신의 삶에 정성을 들이고 사랑한다는 것은 모두 닮아 있습니다. 남을 위한 기도, 나를 위한 기도, 자식을 위한 마음, 배우자를 걱정하는 마음, 부모님을 염려하는 마음, 환우를 위한 발원, 이웃을 위한 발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절로 풀려갈 인생의 숙제 앞에 부처님의 가피가 힘이 되어 주소서. 삶은 스스로 풀려감을 깨닫고 부정적 에너지의 장에서 가능한 빨리 빠져나올 수 있는 지혜의 길을 주시옵소서. 스스로 마음의 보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예, 비가 오다가 비가 조금 멎인 것 같습니다. 걱정을 참 많이 했는데 역시 우리 조계사 가족들은 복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 일정들이 많아서 소참 법문으로 하도록 하고 방생에 관련된 부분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력으로 칠월 칠일입니다. 칠월 칠일은 무슨 날이죠? 예? 무슨 날이요? 백중날? 아니에요. <laughs> 견우가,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 와, 사랑하는 날이네. 오늘은 칠월 칠일은 칠석이도 하지만 칠자가 둘이가 합하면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날입니다. 그래서 칠월 칠일 날 기도를 하면 어떤 그든지 소원 성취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부터 걱정 근심 하나도 없습니다. 아픈 거, 우환, 걱정 것이 성냄, 괴로움, 번민 갈등 싹 다 없어져 버렸어. 칠석날은 아이들의 건강과 우리 가정의 행복과 수명 장수를 비는 아주 좋은 기도날입니다. 그런 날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시기 때문에 아마 좋은 부처님의 자비와 광명이 함께 하시라고 어, 믿습니다. 이제 팔월 이십오일이면 생명살림 방생을 떠납니다. 그건 한 오천 명 정도 되는데, 방생은 뭐예요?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주는 거죠. 와, 생명을 살려주는 것은 엄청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죽어가는 작은 민물을 살려주는 것도 좋지만 힘들고 어려운 사람의 마음을 함께 하는 이 마음도 방생이 될 수 있습니다. 슬퍼하는 사람의 마음을 환희심으로 바꾸어주면 이보다 더 좋은 방생이 어디 있어요? 우리 이번에 조계사는 팔만 대장경이 봉안되어 있는 해인사로 생명살림 방생을 떠납니다. 민물 방생도 하지만 지난번처럼 법주사회처럼 힘들고 어려운 사람과 태어나시 아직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하고 누워있는 그 난치병 아이들을 합천군에서 열 명을 다시 또 추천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사연이 너무 기가 막혀. 왜 태어나면 건강하고 말할 줄 알 때 말을 배우고 걸어다닐 때 걸어다닐 줄 아는 이 아이들에게 왜 이런 불행이 올까? 너무 가슴이 먹먹해. 오늘 그 사연 열 명을 추천했는데 서 일곱 살짜리 남자입니다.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성 경화증이란 병이에요. 태어나서 이리 뒹굴 저리 뒹굴 엄마의 가슴이 어떻겠습니까? 농사를 짓는 농부의 동생이 하나 있긴 하지만 이 아이가 자폐증 증상이 일어나고 지능저하입니다. 말을 많이 배우질 못해서 어릴 때 아파서 아직 말을 잘하지를 못합니다. 간질이 오기도 하고 피부 병변 발진이 오기도 하고 뇌종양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눈이 다시 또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법주사에서 맑음이라고 하는 아이에게 여러분들이 기도해주고 도움을 줬습니다. 이 아이는 초등학교 일 학년 학교 갔다가 집에 와서 엄마 앞에서 엄마가 안 보여, 엄마가 흐릿해. 이 소리를 듣는 순간 엄마의 가슴은 찢어도록 아팠겠죠.
이 아이에게 여러분들이 오천 명의 한 생각과 한 마음과 한 목소리로 기도를 해줬습니다. 열심히 병원에 다니는데 지난번에 너무 고맙다고 스님한테 와서 아이를 데려와서 삼배하고 인사를 하고 돌아갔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때 그 도움을 줬던 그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보고 몇 분이서 지금도 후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난 큰 힘이 되겠죠. 비록 많은 이만 원이지만 그 당사자 부모에게는 엄청난 힘과 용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일곱 살짜리 아이가 완치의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여러 증상이 일어나면 그때그때 치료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해인사에서 우리 오천되는 가족이 민혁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반원을 하겠습니다. 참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를 얻고. 민혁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뭡니까? 선물을 하고 싶습니다. 했더니 생각을 안 해봤대. 오늘 아침에 스님한테 카톡으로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아주 눈물 나는 문자가 하나 왔는데 한번 읽어드릴까요? 저희 아이는, 스님 저희 아이는 결정성 경화증이란 나쁜 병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 칠 세 남자아이입니다. 일곱 살짜리가 왜 이렇게 아픔이 있을까? 나는 아빠가 되어보지 않아가지고 엄마의 가슴 메어지는 이 아픔을 많이 느끼지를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느끼시겠죠? 다 아이가 있고 아이를 낳아보고 아이를 기르고 손자가 다 있으니까 이 엄마의 아픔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일곱 살짜리 자기 아들이 아파서 누워있는 이 모습을 본 부모의 마음은 어떤 것인지, 아이는 얼마나 힘들겠어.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습니까? 머리, 눈, 심장, 신, 신장, 심장에 결절이 생겨 저와 오래 함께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스스로 엄마가 느끼는 것인지. 그렇지만 희망을 잊지 않고 열심히 재활 받으면서 엄마, 아빠, 동생이랑 함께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오랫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조계사 가족이 기도해 주세요. 오래오래 민혁이랑 함께 하고 싶습니다. 민혁이에게 필요한 것 생각을 해보니 전보, 전보형 폴드 매트, 펌퍼, 침대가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걸 선물을 달라는 소리입니다. 매일 굴러다니다 보니 멍이 많이 들어서 항상 걱정이 들어요 하는 것이 스님에게 온 메일입니다. 이걸 사줄 수밖에 없어. 예. 이거 침대는 아닌 것 같고요. 폭신폭신한 매트 같아요. 애가 굴러다니니까. 왜 이 어린 아이들이 이런 아픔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 우리는 이 아이에게 작은아마 힘과 용기를 줬으면 좋겠다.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십오일 날 생명살림 방생을 우리는 해인사를 가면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 오천 명이 다시 기도를 하고 발언을 하는 기도의 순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엄청난 생명살림 방생을 합니다. 또 한 아이는 민주라고 하는 아이인데 여자아이입니다. 지금 열세 살 됐는데요. 유전적 원인에 의해서 동맥 안쪽 혈관이 주, 좁아지나, 좁아지며 생기는 병이래요. 동맥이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열세 살 여자아이인데 한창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 되나요? 발랄하게 뛰어놀고 말썽 부리고 웃고 사랑받고 애교 떨고 해야 될 이 아이가 아파서 누워 있습니다.
이것이 많이 발전이 되면 뇌기능의 장애를 초래할 수도 있고, 많이 우울해서 감정이 격해지면 굉장히 힘들고 그렇습니다. 코피가 나거나 어디에 툭 터지면 이 피가 멈추지 않는 병입니다. 아주 아주 평생 조심스럽게 살아야 되는 굉장히 힘든 아이입니다. 치료를 해야 되는데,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비가 없어서 두 번을 미뤄서 아직 수술을 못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깝죠? 이 추천을 받고 메일이 온 것을 읽으면서 부처님께 많은 기도를 했습니다. 법당에 들어오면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스님 방 의자를 하나 놓고 이 아이들이 건강했으면 좋겠다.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고 다른 아이들처럼 뛰어다녔으면 좋겠다. 우리가 기도하겠다. 조계사 식구 오천 명이 해인사 팔만 대장경 앞에서 너희들 위해서 기도한다. 건강해라. 용기 잃지 말아라. 내가 뭔가 좀 잘못한 것 같은 느낌 막 들어가서. 예? 자, 그 다음에 또 한 아이가 있는데 아홉 살짜리예요. 이거 보면 유전성 혈우병이래. A형 혈우병인데 혈액이 응고됩니다. 그러니까 피가 맑고 묽어야 되는데 응고가 됩니다. 자꾸 이렇게 어, 응고가 돼. 그럼 피가 원활하게 돌지를 못하면 아이가 힘들고 어렵고 숨차고 다리에 마비가 오고 뛰다니지를 못하고 굉장히 힘든 병입니다. 이것은 뇌출혈에 의해서 염증 등으로 관절이 기형이 될 수도 있다. 이거는 됩니다. 이것 또한 완치 방법이 없고 혈액 응고액을 평생을 투입해줘야 이 아이는 건강합니다. 하, 여러분들은 반찬 만들다가 살짝 칼에 비어도 피나면 그냥 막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이 아이와 이 아이를 바라보는 부모의 생각과 마음은 어떨까? 가슴 아프죠?
이런 아이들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갈등, 번민 하는 이런 아이들과 이 세상에는 우리들이 너무 많습니다. 나의 기도도 소중하지만 이 세상에 뭐 있는 모든 아이들과 모든 사람들이 나의 기도 공덕으로 늘 웃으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도도 우리 조계사 가족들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실 수 있나요? 예. 한 사람이 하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많은 사람의 생각에 모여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줬을 때는 큰 가피가 분명히 저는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날 해인사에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약사 정건하고 발언하고 쾌유를 바라는 그런 생명살림, 정말로 생명살림 방생을 조계사는 지금 몇 번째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갈 생각입니다. 오늘 칠석 기도한 여러분들 그 공덕으로 여러분들 가정에 늘 행복하고 우한 없고 즐겁고 기쁘고 늘 웃으면서 환희로운 생각과 마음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우리 조계사 가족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고 발언합니다. 고맙습니다.